1950년 8월 수백 명의 울산 시민들이 어디론가 끌려가 희생됐습니다.
이 철사를 이렇게 뒤로 묶어가지고 뒤에서 총가 찌르고
10년 후 유족들은 870여 구의 유고를 수습해 백양사 앞에 합장묘를 조성했습니다. 하지만 그 묘는 누군가가 파헤치고 유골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.
다 파쁘고 없단다 그더라고. 어찌 섭섭한지 세상 건거히 찾아 갖다 놨는데.
70년 전 울산에서 벌어진 참혹한 사건의 진실은 무엇일까요? 결혼하고 얼마 되지 않아 혼자가 된 어머니. 정호 씨 어머니는 모진 세월을 숨죽이며 힘들게 살았습니다.
그 나를 잡고 많이 우셨어요. 울면서 내보고 하는 얘기가, 그 엄마는 신랑 복도 없고 목숨 복도 없다. 그래 많이 울고 가셨어요, 우리 할머니가. 그래 나도 집에 그날 집에 모시고 와가지고 밤에 그 내보고 같이 마지막이 될 수도 있으니까 같이 자라고요.
말자씨를 의지했던 어머니. 돌아가시기 몇 해 전에도 같이 생활했는데요. 어머니는 말자씨 곁에서 한많은 세월을 마무리했습니다.
너무 집에 아무도 없으니까. 그 밭에 가가 일하면 또 엄마는 내 또 일하다가 보면 또 그 과거를 생각해가 내 울어 샀는다. 자식으로 생각해가 또 울고 그런 걸 내가 다 보고 살아와시니까.
올해 92살의 김기순 어르신. 결혼한 지 1년도 채 되지 않아 남편이 보도연맹원으로 붙잡혀가 희생됐습니다.
어디가 저 친구인데 안 못 있는겨. 뭐이가 놀면 모두 다 물어서 거든. 그래. 아, 나는 말아 <laughs> 나를 보고 신랑 어이가 빙 들어 주었나 군애가 주었나 그럼 뭐라 그고 싶어. 기 어이 그래 걱정 넘세더라고. 그 말 못했어 내가 너무 앞에.
혼자서 두 돌도 안 된 어린 딸을 키우며 힘들게 살아온 김기순 어르신. 모진 세월의 풍파를 견뎌야 했습니다. 70여 년 동안 곁을 지키고 있는 딸 춘환 씨는 그런 어머니를 지켜보는 마음이 아픕니다.
할배 사진 하나 찍어.
고향이 그리워도 아버지도 이제 내 보이 안 됐고.
엄마도 이제 결혼해가 1년 만에 그러니까네. 사실 옛날에는 뭐 선을 보는 것도 아니고 어른들이 이렇게 해가 결혼하는 건데 1년도 안 됐으니까. <laughs> 엄마 하면 제가 더 눈물 나죠. 저는 아버지 소리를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아버지라는 할 수가 없었고, 그러니까 막 그 이제 사무실로 차리고 막 이래 할 때 내가 나도 모르게 아버지 사무실 이렇게 전화기에 입력을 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.